등장인물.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정말 오랜만이죠?
네, 역시 오랜만, 오랜만이라 잘 안 맞네요.
네, 아, 원래 저 잘 안 맞았던 것 같은데, <laughs> 좀 더 안 맞는, 네, 아, 저희 몇 달 만이죠?
아, 인사는 좀, 인사는 조금 맞았었어요. 어, 시험 중 기말고사 끝나고부터 안 했거든요.
네, 아, 어쨌든 일 년이 흘러버렸네요, 그 사이.
그니까요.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자 막방이기도 하죠.
네, 드디어.
네, 그래도, 어, 시작은 항상 하던 좋은 말 소개로, 네, 그럼 좋은 말 소개로 어, 방송 시작하면서 어, 오늘 저희 감상에 젖은 멘트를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역시 매일, 매일 빠진 적 없던 좋은 말 소개. 네, 네. 오늘은 드립을 자제하고
네, 조금 진지한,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하게. 네, 네, 좋은 말 소개 제가 할까요?
네. 네, 슬기 씨가 해주세요.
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요기 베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네, 되게 배스킨라빈스 생각나는 베라죠.
그니까요. 요기 베라. <laughs>
아, 저희 드립은 자제하기로 했고요.
맞아, 아마 이러면 안 되죠.
네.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는 말이 맞는 말이죠.
네, 그렇죠. 딱 오늘 저희한테 어울리는 방, 맞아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정말 오늘 끝이에요.
저희 방송 끝나면 저희 관계도 끝이에요.
끝난 거예요. <laughs> 네.
비즈니스거든요.
<laughs> 역시. 네, 원래 이런 관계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어, 오늘의 좋은 말은 굉장히 짧았는데요.
그러니까
대신 등장인물이 굉장히 깁니다.
맞아요. <laughs> 세령 씨가 마지막이라고 열심히 준비했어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일단 영화 오에스티 들으면서 어떤 영화 소개해드릴지 한번, 네.
알아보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을 길이 보존하세.
네, 아, 지금 이 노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 다 아실 만한 노래인데요.
네.
네, 슬기 씨 이 노래가 뭐죠?
바로 네, 저는 초등학교를 나왔으면 다들 아실 애국가입니다.
네.
<laughs>
네, 아, 저희가 갑자기 뜬금없이 오에스티라고 하고 애국가를 트셔서, 틀어서 굉장히 당황스러우셨을 텐데요.
맞아요.
네, 사실 오늘의 영화가 애국심과 관련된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저희가 애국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럼 오늘 영화의 제목은 뭐죠?
네, 오늘 영화는 최근에 천만 관객을 돌파한 암살입니다.
네. 네, 아, 전지현 씨가 출연, 전지현 씨와 하정우 씨, 아, 심지어 이정재 씨까지 출연해서 엄청난 캐스팅으로 논란이 되었던 영화이고요.
네, 전지현 씨, 하정우 씨 주연의. 맞아요.
네, 그래서 어, 흥행을 이어가면서 저희도 물론 봤죠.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래서 어, 오늘은 그러면은 어, 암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는 모두 아, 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등장인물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맞아요. 관계가 다들 꼬이고 꼬이고.
네, 그래서 제가 오랜만이고 복잡함으로 보고 읽겠습니다.
그냥, <laughs> 그냥 보고 있겠다고 하세요.
네, 아, 일단 먼저 독립군과 일제로 대립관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이- 그리고 그 가운데는 염석진, 즉 이정재 씨, 씨가 계시죠.
이정재 씨.
네, 이분은 일제의 스파이로서 독립군인 척하면서 활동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김구 선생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이 이번에 일제의 앞잡이인 강인국을 제거하는 작전을 맡은 황덕삼, 속사포, 안옥윤이 있습니다.
균, 어, 아유.
그리고 안, 안옥윤 씨는 발음이 굉장히 어렵지만 전지현 씨가 맡아주셨죠.
맞아요.
네, 그리고 어, 강인국에게는 두 명의 딸이 있는데요. 한 명이 안옥윤이고 <laughs> 한 명은 미치코라는 딸입니다. 아, 둘은 물론 둘은 쌍둥이고요.
쌍둥이.
물론 전지현 씨가 둘 다 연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미치코는 카와구치라는 일본의 나쁜 놈과
일본의 나쁜 놈.
네, 결혼이 약속되어 있었고요. 아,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모든 여심을 선덕선덕하게 했던 하와이 피스톨 역의 하정우 씨.
맞아요.
그리고 이분이 나오면 모든 영화가 흥행한다는 영감 역할의 오달수 씨였습니다.
맞아요. 정말 많은 등장인물들이.
네, 있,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럼 어, 슬기 씨가 줄거리 소개해 주세요.
네. 저도 오랜만이니까 보고 하겠습니다. 아니, 사실 저 눈에 염증이 나가지고 렌즈를 안 껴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어, 그럼 줄거리는 현, 그러니까 이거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는데요.
네,
대한민국 임시정부, 김구님이 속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일본 측에 노출되지 않은 세 명, 황덕삼, 속사포, 안옥윤을 암살작전으로
네,
지봉을 해요. 그래서 염석진이 이 셋을 모으고 강인국 제거 작전을 전개를 하는데요.
네. 네.
근데 거액의 의뢰를 받은 청부 살인업자인 하와이 피스톨이 이 세 명을 죽이려고 쫓는 거예요.
네. 네, 죽이려고 쫓, 쫓고, 쫓고 쫓기다가 여러 가지 작전들을 펼치고 결국 마지막엔 전지현 씨 빼고 다 죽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웬 스포예요, 이거. 아직 안 보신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전지현 씨 빼고 다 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원래 여자 주인공은 항상 살아나는 법이니까요.
전지현 씨는 살아요. 그렇죠. 주인공 버프를 받아서.
네. 근데 하와이 피스톨인 하정우 씨가 죽음을 맞이한 건 정말 아쉽게 생각했어요.
맞아요. 아, 그때 그 진짜 그 하수구 뚜껑을 열지 말라고.
네. 얼마나 마음속으로 기도했는지.
맞아요. 당연히 거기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거기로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게요.
네.
아, 저희가 지금 새로운 시스템을 발견했거든요.
맞아요.
굉장히 놀란 상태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지금 정말 오랜만에 방송이고, 그래서 말이 안 나오네요.
네, 지금 저기 저 음향분이 저희 보고 왜 이렇게 버벅대냐고.
네, 방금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심지어 키역이 아주 많이 붙어 있었던.
네, 그럼 정말 죄송하고요. 그러면 어, 음, 노래 듣고 오시면서 저희도 마음을 가다듬고 여러분도 마음을 가다듬고 한 번 더 애국심을 불태워봅시다.
맞아요. 네, 혀를 좀 풀어야겠어요.
네. 야, 띄우지 말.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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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눈에 띄게 흰 피부에 입술은 빛빨강 꼿꼿하게 핀 허리에 새침한 똑단발 못된 걸음으로 또 어디를 가나 누굴 찾는 것 같아 이 외로운 마틸다.
티키타 리듬에 맞춰 스핀 기타 리프트에 맞는 스팅 Shape on my heart 난 나이가 쓸때 먹은 남자.
시끄러운 사람들 틈에 왜 당신은 조금 더 춤을 추지 않나요? 나 그대가 궁금해. 알 수 없는 표정에 까만 선글라스. Monsieur, look at me.
춤추고 싶지 않아.
Monsieur, look at me.
이유는 캐묻지 마라.
Hey baby, look at me.
슬픈 눈을 들키고 싶지 않아. 더는 다가오지 마라.
깜빡 왜 그렇게 무뚝뚝한.
네, 정말 뜬금없지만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애국심과는 일도 관계없는 노래가 나왔습니다. 네, 맞아요. 네, 지금 저희가 이 노래를 듣는 동안 저희 음향 담당께서 저희가 계속 말을 못하면 자기가 대신 말을 하겠다라는 엄포를 하셨는데요.
맞아요.
저희 자리를 뺏길 수 없겠죠?
그렇죠. 저희 마지막이라도 잘해야죠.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저희 이제 약간 저희들의 재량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요.
아, 네. 프리토킹.
네, 프리토킹 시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암살로 인해서 한 번 더 한국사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 수능을 보는데, 보는데 이천십칠 년도 수능부터 한국사가 필수 과목으로 제정이 되었습니다.
아, 맞아요.
처음에는 반발도 엄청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사실 반발했었고, 제가 한국사 진짜 못해서.
네, 네. 그런데 제가 한국사를 반대했던 이유는 저희 한국사 교육에 되게 저는 이런 종류를 배우고 싶거든요.
아,
현대사라든지 약간 저희가 민주화가 되는 과정, 일제강점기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배우고 싶은데 좀 더 옛날 일을 더 집중적으로 배우잖아요.
아, 음, 아, 그렇죠.
저는 좀 저희의 이런 근대사가 비중을 좀 더 많이 차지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근데 확실히 어렵긴 한데 그만큼 더 중요하고, 그래도 한국사 하면 물론 조선이나 그전에 삼국시대 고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이 생긴, 그러니까 대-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국호가 생긴 후의 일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더 중요한 것 같다고. 네.
그냥 개인적으로.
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어렸을 때는 정말 이해를 못했거든요. 역사는 옛날 사람 일이고 우리는 지금 사람인데 무슨 상관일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요즘 정치 돌아가는 거 보면은 굉장히 옛날과 유사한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해야 하나?
아, 그렇죠. 현재. 그렇죠. 그냥, 맞아요. 발전이 없이 그냥 옛날을 보고 따라하고 이런 느낌만.
네. 네, 그래서 저희도 혁명을 일으켜야 합니다.
농, 농민혁명인가요? <laughs> 아, 학생혁명 뭐 삼일 삼일운동.
학생 혁명입니다. 네. 네, 저희도 곧 혁명을 일으킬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네, 정문경 씨가 혁명을 일으킨답니다. 저는 전혀 일으킬 생각이 없다는 것을.
<laughs> 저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이 방송 나가고?
아, 그러니까 저 문경 씨 사라지면 슬퍼해 줄게요.
네, 잡혀간 줄 알아주세요. 네, 슬기 씨가 긴급 속보로 여기로 방송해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방송이라 해놓고 다시 등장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럼 그때는 정말 제가 잡혀간 걸로. 네, 그러면 어, 저희 이렇게 한국사에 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는 계기가 되었고 또 저희 독립을 위해서 많이 많은 희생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런 희생에 대해서 한 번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에 만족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기도 해요.
영화를 영화를 내내 보면서 아, 이렇게 앞으로 드러나지만 뒤에서 독립을 위해 이렇게까지 싸워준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계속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왜냐하면 저희 역사 교과서에 실리는 분들은 정말, 네, 정말 단편적이잖아요.
아, 그렇죠. 소수?
정말 유명하신 분들인데 이 외에도 이분들을 돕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희생을 하셨을 거 생각하니까 어, 갑자기 굉장히 찡하네요.
음. 그러니까 저도 나중에 역사 교과서에 제 이름 올릴 수 있도록.
네, 열심히 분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저도 안옥윤 씨처럼.
네, 네.
물론 전지현 씨는 아니고요.
네, 물론 어, 얼굴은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그 애국하는 마음가짐만은 네, 마음가짐만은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마음가짐은
그리고 저희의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소감을 말한다는 소감을 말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잖아요.
네, 이제 빠이빠이예요.
네. 작년 이 학기? 이 학기 아니고 오월 정도부터 방송을 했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더 지났어요.
네, 네, 네. 아, 뭐예요? 마음 아파요. 아, <laughs> 아, 어떡해.
그러니까요. 저보고 그 학교 친구가 마지막인데 울지 좀 말라고.
네. 네, 아, 근데 정말 제가 동아리 처음 못 모르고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배, 많이 배우기도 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되게 즐거운 일도 많았고 힘들고 귀찮은 일도 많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하나하나가 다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원래 되게 소심하고 좀 앞에 나서서 말하는 걸 잘 못했는데 이렇게 카메라 앞이지만 어쨌든 제 말을 이렇게 물론 대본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제 재량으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채워가는 건데 그러면서 말하는 능력도 그렇고 원래 말도 진짜 빠른데 그것도 좀 고쳤던 것 같고 여러모 아, 오는 오기 전까지 되게 귀찮은데 오면 재밌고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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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 활동하면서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또 휴지클럽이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대회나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되었고 어, 또 좋은 후배들도 뽑고 이제 어, 굉장히 그냥 저에게 의미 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맞아요. 음. 음. 네, 제가 휴지클럽 안 했으면 뭔가, 뭔가 되게 많이 부족했을 것 같아요.
네.
지금보다 더.
네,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 네.
지금도 훨씬 부족하지만, 그러니까 더 뭔가 그랬으면 뭐 상 받는 일도 없었을 거고 리포트 이런 거 당연히 못 해봤을 거고 언제 제가 아나운서 경험을 해보겠어요.
네. 네, 맞아요.
방송부도 아니고.
사실 저희가 모두 아나운서 했을 때 모두가 비웃었지만 모두가 비웃었지만 어, 이제는 다음에 만약에 누가 급하게 이런 일을 맡긴다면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는 임기응변에 뛰어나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사회자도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사를 드리고요. 저희 또, 어, 저희랑 함께 해준 음향과 피디도 소감을 말하고 싶다고 하네요.
맞아요.
그럼 소감 들어볼까요?
<laughs>
네, 나오는 거야? 일 년 반 동안 방송하면서 어, <laughs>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나름 부장으로서 노력을 많이 했고 그거를 인정을 <laughs> 해주, 해줬으면 좋겠고 솔직히 일 학년 때는 진짜 많이 어색했는데 많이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물론 지금도 비즈니스 관계지만 <laughs> 앞으로도 동아리가 끝나도 이 관계 유지되길 바랍니다. 끝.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에요.
피디입니다.
피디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맨날 욕먹는 음향입니다. <laughs> 어, 휴지클럽 하면서 진짜 학교 땡땡이 치는 거 너무 재밌었고, <laughs> 계속 중학교 때부터 했던 방송인데 밖에 외부에 나와서 하는 게 좀 더 색다른 느낌을 많이 받았고, 약간 더 우리 동아리가 특별해진 느낌이어서 되게 재밌었고, 음, 되게 많이, 나중에 돌아보면 되게 추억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 저 음향이었습니다.
음,
네, 이걸로, 어, 저희의 이렇게 비루하고 알찼던,
맞아요. 비로하고 알죠. 모순형용?
네, 비루하지만 알차고 저희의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던 소감 이렇게 끝내고요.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정말 저희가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맞아요.
네. 아,
더 많은 걸 보여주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네, 저희 정말 더 잘할 수 있는데 저희가 대학 졸업하고 꼭 한 번은 다시 올 수 있기를 <laughs> 네, 그렇게, 이렇게 할 수 있기를 한 번 더, 어, 기원해 보겠고요.
맞아요. 뜬금없이 이게 게릴라 방송으로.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후배들이 페이스북 홈페이지를 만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 맞아. 저는 사실 다른 동아리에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이 왔었는데 귀찮아서 아직도 안 만들고 있는데 저희 후배들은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지 못했던 것들을 좀 더 많이 이뤄주길 바라고 더욱더, 더욱더 번창하는 휴지클럽이 되기를.
음. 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생방으로 본 사람들이 많아지긴.
네. 네. 그리고 또 휴지클럽에 들어오길 바라는 운정고 후배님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럼 오래오래 가고 저희도 오래오래 살고 <laughs> 여러분들도 오래오래 사시고 네, 그리고 그럼 마지막으로 오래오래 함께 먹을까요?
맞아요. 오래오래. 네?
죄송합니다.
오늘 드립치지 않기로 했는데 계속 마지막에 이렇게 쳐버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럼, 어, 그럼 이렇게 안녕을 말하나요?
네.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틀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laughs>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들으면서 끝마치겠습니다. 안녕.
전혀 계획이 없었지만.
떨리는 너의 입술을 난, 난 처음 보았지. 무슨 말하려고 말하려고 등만 들이는지. 슬픈 예감은 다 맞는단 노래 가사처럼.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어, 아니어야만 돼. 벌써 넌 나를 떠나 네 맘마저 떠나 또 몸마저도 떠나는데 난 몰라. 널 잡을 방법을 좀 누가 내게 말해줘요. 오늘 밤 그만하는 왜 날 버리고 갔나요?
진짜 너네.
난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빨리 와. 팔 아파.
지민아, 빨리 와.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이게 뭐야? 결국 이렇게 마무리야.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
지난주한 방송으로 결국 이렇게 마무리야.
안녕이라고 내게
빨리 너는 손 흔들어.
맞아, 너 다 힘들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차가운 너의 한마디가 날 주저앉혔지.
나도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세상 무너질 듯 무너진 듯 oh, 눈물만 눈물만.
야, 이거 팔 아플라해. 아니 이제 Married to the Music 틀어요. 뭐 Married to the Music이야.
운정고 이 학년 십일 반 사랑해. 하트 하트.
오반이 짱이야. 오반이 오반이 우리 유민아 핫바지 짱이야.
아, 꺼져. 칠 번! 십일 번!
얘들아.
십일 번!
얘들아 보고 있니?
십일 번!
욕 맞는데 괜찮아. 맞아. 나 이제 음오하게 절대 안 부를게.
버리지 말아줘요.
우리 저번에 부르고 애들이
오늘 밤 그만하는 말아요. 왜 날 버리고 갔나요?
김수희 사랑해. 김수희 남자친구 사귀지 마. 넌 내 거야. 알겠지?
문경이랑 사귀어줘 수희야. <laughs> 문경이랑 사귀어줘 수희야.
뭐라고?
나랑 사겨.
그리고 혜원아 너 제발 마음 식지 마. <laughs> 난 네 엄마야. <laughs>
노슬기 유부녀야, 유부녀야. 건들지 마.
아니 건드려도 돼. 나 사실 좀 솔로야.
<laughs> 이거 약간 편집, 편집분, 편집분.
야, 노래 왜 이렇게 길어?
여기 하고 싶은 말 다 하자, 그럼.
그래.
나 이거 하면 진짜 힘들어서 배고파져.
맞아. 나 여기 나 진짜 이거 할 때마다 약간 반
찢어져요.
춤을 주세요. 진심, 진심 강의. 다들 잘 들으셨나요?
나 요즘 외로워.
나 팔월하고 구월에 남자친구 생긴대.
뻥이야, 그거.
아니야. 어, 김영 모태, 모태솔로인데 사진 볼 때마다 한 달 내에 남자친구 사귀면 이랬대. <laughs> 아니, 난 없다 그랬대잖아, 아예. <laughs> 걔는 모태솔로인데 한 달만 어? 끝났다.
어? 끝나가. 잘 있어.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 난 안녕이라고 말할래.
꺼종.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결국 반말했어.
응. 어차피 그거 자르지 않을까?
갑니다. 샤이니 타임.
뜬금없는 샤이타임 뭐냐고.
갑니다. 아직 끊지 않았습니다. <laughs>
끊어! <laughs> Married to the Music 뭐야.
안 돼요.
이거 뮤비 완전 이상해요. 보지 마요.
이거 뮤비 완전 저격입니다.
뮤비에서 목 잘려요. 목 잘리고 눈 빠지고 코 없어지고 입 없어지고.
저희가 방송을 하면서 되게 조용한 줄 알았지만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시끄럽답니다. 저희의 약간 새로운 모습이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오세령! 너 나와. <laughs> 너 나온다고. <laughs> 그리고 잠깐의 저희 애들이 노는 이런 타임을 가지니까 잘 봐주시고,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저희 애들은 다 저러고 놉니다. 쉬는 시간마다. <laughs> 어, 제가 나가서 카메라 촬영을 좀 해볼게요.
세상을 가득 채운 spotlight 공기를 감싸는 멜로디에 흔들리는 눈동자 속 그 안에 날 숨쉬게 해줘. 쉬워할 순간 따윈 저 높은 하늘 모두 날려버려 yeah. 내게는 모두 맡겨 이 뜨거운 그루브 널 싣고서 come on. 심장 비트 소리에 세상이 들썩여 oh baby 나도 모르게 휩쓸려가 구경한 적 없는 엠오브이 작은 손짓 하나에도 내 맘은 세상을 색을
지금까지, 어, 이천십사 년? 네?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활동한 휴지클럽의 마지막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보고 싶으면 운정고 이 학년 오 반으로. 근데 이래 마이크 끈 거야?
마이크 켜져 있어?
아, 켜져 있어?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저희는 운정고 휴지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끌 거예요, 진짜.
냉.
아쉬워. 가지마.
잔뜩 그린 날처럼.
등 돌리고 맘을 닫아.